생자필멸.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태어난 모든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또는 살아있는 모든 것은 필연적으로 죽음을 맞이한다. 단순히 생물학적인 죽음을 넘어 이 성어는 존재의 근본적인 속성, 즉 무상을 강조합니다. 무상이란 불교의 중요한 개념으로 세상의 모든 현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고정불변한 것은 없다는 가르침입니다. 생자필멸은 삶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을 내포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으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모든 것은 생성과 소멸의 과정을 거칩니다. 생자필멸은 삶의 유한함이라는 명확한 사실을 직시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무엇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인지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결국 생자필멸은 단순히 죽음이라는 자연스러운 현상을 넘어 존재의 무상함을 깨닫고 삶의 덧없음 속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지혜를 담고 있는 깊은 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